아니 이게 또 연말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또 술자리 잦으신 거 뭐 저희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.
음.
이해도 하고, 그리고 저도 역시 뭐 송년회 많이 있고 한데, 아 또 이 불미스러운 사건이 좀 있었어요.
음.
엘지의 또 음주운전, LG트윈스 소속 선수의 또 음주운전이 적발이 됐습니다. 어, 또다시 소속 선수의 음주운전 사실 적발됐다 말씀드렸죠. 지난 십삼 일입니다. 투수 이상영 선수가 케이비오로부터 일 년 실격 처분, 어, 실격 처분 징계를 받은 지 며칠 지나지 않아서 사 년차 신예 내야수인 김유민 선수도 음주운전으로 또 일 년 실격 처분 징계를 받았습니다. 경찰의 음주운전 단속에 적발된 김유민 선수에게 일 년 실격 처분 징계했다라고 이제 케이비오가 공식 발표를 했는데, 지난 십칠 일입니다. 밤, 밤 열한 시 삼십 분쯤 음주운전 단속에 적발됐고 면허 취소 처분 기준에 해당이 돼가지고 일 년 실격 처분 징계를 받게 됐다 이제 얘기를 하는데, 뭐 십구 일날 음주운전 적발 사실 자진 또 신고했다고 합니다. 구단은 KBO 클린 베이스볼 센터에 또 이를 알렸다고 하는데, 아, 올해 이 LG트윈스가 이천이십사 년 통틀어 가지고 이렇게 음주운전 적발된 선수가 무려 세 명이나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참 문제라고 하겠습니다, 위원님. 뭐 몇 번이나 위원님 말씀해 주셨지만, 음.
왜 참, 음. 우리 저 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거 계속 이렇게 어, 지속적으로 지금 이게 나오고 있어.
음.
어, 가장 큰 이유는 뭘까? 뭐가 있을까? 나는 어, 이 무서움을 모르는 것 같아.
음.
왜 맨날 솜방망이고 뭐 일 년 있다가 다시 어차피 돌아오고 뭐, 뭐 맨날 왜 그래?
그죠.
나는 내가 볼 때는 책임을 지는 사람도 없다라는 거?
네.
뭔가 그, 어, 제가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.
네.
약간 뭐 밑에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?
음, 음, 음.
어, 밑에 사람이 뭔가 그 책임을 져야 될 만한 그런 사건 사고가 벌어지면 대부분 이제 윗사람이 책임을 지고 책임을 지잖아.
그죠.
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뭐 자리를 뭐, 뭐 자리에서 내려온다든지 뭐 이러한 책임들이 있잖아.
내려오거나 아니면 사과를 하거나. 음, 음.
그러니까 다른 종목은 나는 정확히는 모르겠어. 하여튼 야구는 그게 크게 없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책임을 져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은 두 사람이지.
음.
현장에서 뭐 단장 아니면 감독이잖아.
감독, 네.
지금 계속 이런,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사실은 그분들이 문제는 아니잖아.
음, 그쵸. 아니, 다 큰 성인인데, 예.
이건 선수가 이렇게 관리가 안 돼가지고 첫 번째는 그분들의 책임을 묻고자 하는 게 아니고 너무나도 약한 이 벌?
징계, 음.
벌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일 년 있다가 내가 볼 때는 그냥 영구 제명이나 아예 야구를 못한다라고 생각을 해봐. 그럼 과연 이거 먹을까?
아.
이게 쉽게 먹고 싶어도 한 번은 더 생각하고 먹더라도 무조건 주위 사람들도 내가 볼 때는 문제인 거야.
그쵸. 말리고, 어. 아, 이게 결국엔 위원님 말씀처럼 이 징계가 솜방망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음주운전 사건들이 터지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사실 뭐 예전에 사실 우리나라 그 분위기랑 또 지금 최근 우리나라 분위기랑 또 많이 바뀌었잖아요.
너무 약해. 음.
예전에도 물론 안 되는 이 범죄기는 했습니다만, 최근에는 이제 요걸 또 보시는 이 음주운전이라는 어, 이 벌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잣대가 굉장히 좀 높아졌기 때문에 선수들도 아니면 또 일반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
음. 음.
이런 잘못을 했을 때 어, 큰 그 책임을 져야 될 텐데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라는 이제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고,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
음.
음주운전은 또 습관이라고 하잖아요. 이게 세 번 걸렸으면 삼백 번 한 거다.
음.
그건 그거보다 더 많이 한 거다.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LG 선수들이 또 이렇게 많이 또 적발이 된 게 또 서울에서 요즘 또 음주 단속 되게 많이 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이 수도권 구단들 같은 경우에는 또 어쨌든 이렇게 음주 단속도 또 많이 하는 와중에 적발도 또 많이 되니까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니야, 몰라.
선수들 자체가.
나는, 나는 뭐 술을 안 먹는 사람이라서 내가 이런 얘기가 좀, 그 좀, 어, 가볍게 얘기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겠지만, 음주 단속 많이 하고 안 하고 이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.
맞아, 위원님 잘 안, 안 하시죠? 네.
그럼 음주 단속을 많이 안 하면 안 걸리고 있다는 거 아니야.
음,
그렇게 어떻게 해석을 하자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, 어쨌든 제가 생각할 때는, 어, 처벌이 너무 약해요.
그죠. 맞아, 맞아. 약하다.
음, 정말로 이게 피부에 와 닿을 정도로 이게 공포심이 있을 정도의 강한 처벌이라면 이러면은 내가 볼 때는 쉽지 않아.
음. 네. 원아웃, 그쵸. 음. 아.
어, 확 줄어들 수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며칠 전에도 보면은 그 차명수 단장이 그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셀프 징계, 나를 징계를 내려달라.
아휴.
내가 책임자이기도 하니까.
음.
이게 얼마나 그 가슴 아픈 얘기야. 어떻게 보면은.
아니, 이거 어떻게 근데 이거를 관리를 합니까? 사실 지금 다 큰 성인이고 어떻게 보면은 야구 선수들은 다 개인 사업자잖아요. 거기에다가 이제 김유민 선수 같은 경우 이제 육성 출-, 육성 선수 출신이란 말이에요.
음.
그러면 거기다 이게 시즌 중에 난 사건도 아니고 비시즌에 난 사건까지 소속 구단이 이걸 관리를 어떻게 하나. 뭐 교육은 할 수 있겠죠. 아, 음주운전 하지 마세요. 뭐 차, 어, 뭐 술자리 있어도, 있더라도 대리운전 부르죠. 이거 모르고 안 하겠습니까, 사실은?
그렇죠.
예.
이거 해마다, 해마다 정말 지겨운 시간이지만 해마다 해요.
에이, 그러게.
음주, 폭행, 그리고 약물, 마약, 뭐 이런 것들 해마다 그 뭐 일박 이일, 이박 삼일 일정으로 계속 주입식 교육을 해마다 해요.
음. 하잖아요, 그죠? 예.
그리고 신입, 그 신인 선수들은 어, 입단식 하자마자 바로 이걸 진행을 하고 그 다음 해부터는 그러니까 신인 때는 따로 하고 따로 하고 그 다음 해부터는 이제 소속팀에서 같이 이제 해마다 열 개 구단이 모두 하거든요.
음.
그 정도로 항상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나온다.
음.
역시나 이거는 이제 습관성이 좀, 어, 높다라고 해요.
아.
어, 저도 기사를 보면은.
그러게, 그러게. 이게 결국에는 이게 뭐 관리, 교육, 뭐 요런 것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좀 한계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
결국엔 선수 본인들이 자신의 또 미래를 위해서 이 야구 선수라는 이 커리어, 사실 이거 직업이 또 끊기는 거잖아요.
아유.
이 뭐 일 년 자격정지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이 우리가 또 냉정한 현실을 좀 받아들여야 되겠죠. 야구 실력이 좀 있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돌아올 기회가 있지만 또 그렇지 못한 선수들은 이거 한번 이 야구 이 뭐야 음주운전 걸리면 구단에서 또 안 써주지 않습니까?
맞아요, 맞아요.
보통은.
그리고 얼마 전에도 올해인가요? 그 최승준 코치 계약 해지되면서 또 그렇게 되는 또 사건 좀 있었고, 이렇게 되면은 최승준 코치도 뭐 몇 년 후면은 언젠가는 뭐, 뭐 아마추어가 됐던 어디가 됐던 다시 돌아가서 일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의 그 이미지는 너무나도 많이 또 실추가 됐고, 그러니까 사실, 어, 뭐, 뭐 저도 그렇고 이제 야구를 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은 다른 일에 이렇게 뭐 이렇게 잘 알지 못하잖아요.
음, 맞아요. 네. 음. 그쵸. 그렇죠. 음.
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솔직한 얘기로.
음, 그렇죠, 그렇죠. 네.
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야구에 관련된 일을 하면서 우리가 어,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어, 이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본인뿐만이 아니라 가족들이 받는 그 아픔과 상처는 얼마나 크겠습니까?
아, 그렇습니다. 음, 맞습니다.
정말로. 네.
맞습니다. 지금 뭐 유니콘님은 이런 얘기 해주셨어요. 구단 앞에 음주구단으로 불리는 거 진짜 팬들 입장에서는 싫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잘못은 선수가 했는데 팬들까지도 아, 너 그 팀 응원하는 팬이야? 이러면서 같이 도매금으로 욕먹는 거 이거 불쾌하거든요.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겠습니다.
음, 그리고 또 괜히 그 한 선수들 때문에 아, 야구 선수들은 술 많이 먹어.
어,
어, 뭐 이런 이미지 또 비춰지거든요. 근데 요즘은 예전에는 정말 그랬어요.
맞아요.
제가 그 선수 생활을 하는 시절만 하더라도 뭐 술도 굉장히 즐겨 먹고 다들 그랬고 그 위에 선배들 얘기는 뭐 더 많잖아요.
음,
뭐 어?
네네네.
몇 병 먹고 다음날 뭐 완봉승 했다라는 뭐 얘기부터.
그죠.
근데 요즘은 어느 정도냐면 탄산음료조차도 안 먹는 애들이 수두룩해.
그래. 맞아요.
몸 관리한다고.
음.
어, 탄수화물 안 먹고 탄산음료 안 먹고 뭐 안 먹고 뭐 이런 친구들 수두룩해.
음.
그리고 점심도 점심 때 제가 이제 선수들 뭐 미팅 때문에 이렇게 뭐 만나가지고 뭐 하면은 저희 점심 뭐 점심 뭐 먹을래라고 물어보면은 포케 뭐 이런 거 먹겠다는 거야.
네. 아, 몸에 좋게.
어.
예, 관리하는, 식단 관리하는.
하, 나는 너무 싫은 거야.
음.
그래서 이왕 다음에 볼 때 나랑 저녁에 보자.
<laughs>
점심은 나는 원치 않는다 이런 거. 나 같은 사람들은 그럼 못 먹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그 정도로 와, 그 정도로 그 관리를 하는 걸 보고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 꼭 이렇게 어떤 그 한 선수들의 일탈이나 이런 사건 때문에 그렇게 비춰질 수 있는 선수들이 또 받는 피해가 있으니까 네, 이런 것도 참 안타깝습니다, 진짜.
위원님 두 그릇 드셔야 되잖아요. 그런 거 드시면은. 네. 음. 에, 맞네요. 네, 맞습니다. 조심을 해야 되겠죠.
네.
결국엔 선수 본인이 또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, 프로의식을 또 가져야 된다는 거 위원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